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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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약해 빠진 녀석뿐이군. 수준이 떨어지는군. 각오하는 게 좋을 거다. 그래, 이 힘이다. 뭐 꼭 필요하진 않은데 말이지. 아직 끝나지 않았다. 어둠이 스며든다. 받아라, 받아라. 이미 늦었다. 이미 늦었다. 움직임이 뻔하군. 어리석군. 차! 차! 어둠의 권속이여. 눈을 떠라. 어둠 속에서 깨어나라. 마음껏 휘몰아쳐라. 먹어치워라. 도망칠 수 없을 것이다. 그대로 멈춰라. 숨을 곳은 없다. 죽음의 요람 속으로 막이 오른다. 어둠의 전율을 느껴라. 네가 감당할 수 있을까? 그림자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마. 그림자를 빠져나갈 순 없다. 그림자의 손길을 느끼게 해주지. 고통이란 무엇인지 가르쳐주지. 주제를 알게 해주지. 숨바꼭질을 시작해볼까? 어둠의 분신이여, 일어나라. 이쪽이라고 따라올 수 없을걸. 어둠 속에서 발버둥 쳐라. 집어삼켜주지. 손쉬운 먹잇감이군. 흔적조차 남지 않겠군. 소멸해라. 죽음을 맞이해라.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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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! 차! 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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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!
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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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자의 손길을 느끼게 해주지. 약해 빠진 녀석뿐이군. 수준이 떨어지는군. 각오하는 게 좋을 거다. 그래, 이 힘이다. 뭐 꼭 필요하진 않은데 말이지. 아직 끝나지 않았다. 어둠이 스며든다. 받아라! 받아라! 이미 늦었다. 이미 늦었다. 움직임이 뻔하군. 어리석군. 태! 흑! 어둠의 권속이야. 눈을 떠라. 어둠 속에서 깨어나라. 마음껏 휘몰아쳐라. 먹어치워라. 도망칠 수 없을 것이다. 그대로 멈춰라. 숨을 곳은 없다. 죽음의 요람 속으로 막이 오른다. 어둠의 전율을 느껴라. 네가 감당할 수 있을까? 그림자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마. 그림자를 빠져나갈 순 없다. 고통이란 무엇인지 가르쳐주지. 주제를 알게 해주지. 숨바꼭질을 시작해볼까? 어둠의 분신이여, 일어나라. 이쪽이라고 따라올 수 없을걸. 어둠 속에서 발버둥 쳐라. 집어삼켜주지. 손쉬운 먹잇감이군. 흔적조차 남지 않겠군. 소멸해라. 죽음을 맞이해라. 흑!
하, 체, 테, 치, 치, 차, 태, 하, 헤, 차, 차. 헤, 체,